안녕하세요. 여러분 잘 지냈어요? 너무 오랜만에 만나죠? 어떻게 지냈어요? 아, 오늘은 그냥 조금만, 네, 조금만 하고 안부 인사 겸 켰습니다. 잘 지내셨어요? 어떻게 지냈어요? 잘 지냈구나. 너무 오랜만이죠? 네. 음, 도쿄 눈 오는구나. 지금 서울도 눈 오는데. 이제 네, 요코하마가 얼마 안 남았습니다. 요코하마. 요코하마가, 요코하마 이틀 하면 이제 진짜 한국 하면 진짜 끝. 야, 작년부터 시작해가지고 올해 삼월까지 하네요, 투어를. 너무 아쉽다. 그쵸? 너무 아쉽다. 아, 진짜 요시티 아쉽다. 진짜 재밌는데 이거. 음. <laughs> 이 년 더 하자고 요시티. 그럼 좋지. 여러분 진짜 많이 와주세요. 주변에 한 명씩 데려와요. 진짜 너무 재밌잖아. 그거 끝나면 이제 또 이제 씨엔 투어 하고 올해는 또 이제 페스티벌 같은 거 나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올해는 또 앨범도 내고 싶어서 지금 열심히 준비하고 있어요. 곡은 많아요. 곡은 많고 계속 작업하고 있어요. 근데 최고의 퀄리티가 나올 때까지 좀 아직 예정은 없고, 네, 올해 내고 싶어서 지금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밤낮 없이. 아, 페스티벌 했으면 좋, 네, 네, 뭐 하고 싶은데, 네, 하려고 하고 있어요. 컴백은 언제 할지 모르겠어요. 아직, 아직 모르겠고, 네, 아직 막 딱 정해진 건 아니고요. 뭐 좋은 노래가 앨범이 나와야 내는 거죠. 토요일, 매주 토요일, 아, 토요일날 작업하는, 다른 날도 작업 많이 하는데 토요일날 계속 많이 했네. 요건 최근에. 아무튼 유어시티. 아이고, 잠시만요. 응. 유어시티 마무리까지 잘하고 민혁이 작곡 녹화했어요. 오늘 민혁이 작곡 녹화했어요. 이게 뭐지? 민혁이가 네가 만든 노래 다섯 곡, 다섯 곡 만들었나? 더, 더 들었을 텐데. 다섯 곡 나와요. 민혁, 아, 민혁이도 열심히 쓰고 있어요. 아직 나 못 들어봤는데 음, 들어봐야죠. 추가 공연, 유어시티 아직 추가 공연 해주었습니다. 하면 좋죠. 일단 일, 이 잘하고, 네. 모르겠어요. 할 수 있을지는 <laughs> 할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고 일, 이 진짜 재밌게 잘 준비할게요. 트리? 트리 아직 있어요. <laughs> 트리, 트리 아직도 못 치웠어. 민혁이가 쓴 곡 오늘 가이드 한다고? 어, 나중에 들어볼게요. 네, 보내달라고 해야겠다.
다섯 곡? 네, 아, 민혁이가 그랬어요? 다섯 곡, 다섯 곡 넘어요. 더, 더 많아요. 근데 진짜, 진짜 노래 다 좋아. 와, 다 좋아. 내가 생각했을 때 다 좋아. 가사도 이제 써야 되고. 근데 이제 뭐 아직 구체적으로 아직 발매일이 뭐 정해진 게 아니라서 열심히 그냥 제일 좋은 거 나올 때까지 쓰고 있어요. 좀 전에 복싱하고 왔어요. 오빠 따라서 시작했다. 복싱에, 복싱에 푹 빠져버렸어. 진짜 너무 재밌지? 너무 재밌지? 너무 재밌어. 작업 컴퓨터 해킹 그거 어떻게 하나. <laughs> 진짜 좋아요 노래. 고민이에요. 다 좋아서. 아, 민혁이가 요즘 제일 자주 듣는 노래가 내 노래 오빠가 쓴 다섯 곡이라고 말해줬어요. 음, 그냥 좋아요 진짜. 아마 진짜 이렇게만 다 넣어도 진짜 역대급 앨범이 날 거야. 내, 내 생각엔 그래요. 좀 약간 물 올랐거든요. 요즘 곡 쓰는 게. 저 지금? 저 요즘 그 곡 쓰는 게 약간 물 올라가지고 그래서 더 열심히 쓰고 있는 것 같아요. 너무 잘 나와요. 이것저것. 음. 그냥, 그냥 더 잘 나오고 있어. 전 골프 연습하고 왔어요. 어떻게 하면 삼백 야드가 나가요? 삼백 야드요? 연습장에서는 삼백 야드 나가죠. 필드에서는 삼백 야드 안 나가요. 보통 막 삼백 야드 친다고 하면 다 거짓말이에요. 골프 시작했는데 실력 너무 좋잖아. 레슨 문의드립니다. <laughs> 열심히 하면 뭐 골프는 저도 어려워요. 너무 어려워. 오랜만에 전 재밌더라고. 오빠 팬분이 국밥집에 오빠 못 봐서 아쉬워하셨는데. 아 진짜? 나도 아쉽다. 언제 왔다 갔는데? 오 일 후에 국가시험이에요. 불안해서 매일 눈물이 멈추지 않지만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불안해하지 마요. 될 거야.
오빠 지금도 밀가루 조절 중이야. 네, 밀가루 조절 중이래요. 네, 요즘 아직도 안 먹어요. 네가 자기야 미안해 했잖아. 그럼 환승연애 있던 거 안 나왔어. 이게 뭐야? 개견님 좀 봐줘. 개견님 봐줘. 오빠랑 엇갈린 운명이야. 나랑 엇갈렸어? 왜 어떻게 되는데? 나랑 엇갈렸어. 어디서? 국밥집에서? 개견님. 개견님 너무 웃긴다. 개견님. 아, 한 시간 먼저 갔다고 나, 내 앞. 아, 진짜? 그러면 나랑 마주칠 수도 있겠는데? 나 한 시간 뒤에 올렸는데? 나는 원래 그 자리에서 바로 안 올려요. 모든 사진을. 다 떠나서, 네. 그날 아니면 그 다음 날일 수도 있고, 한 시간 지내 올리고, 올릴 수도 있고. 저는 항상 그렇게 올려요. 오랜만에 먹으, 먹으니까 너무 맛있더라고. 급성 후두염, 아, 진짜 힘들겠다. 그런 건 진짜 너무 내가 조심한다고 안 걸리는 게 아니니까 좀 물 많이 마시고요. 네 시 반? 네 시 반은 나랑 안 맞네. 음. 응원봉 디자인 진짜 그만 스포 좀. 응원봉? 응원봉은 나중에 나올 것 같은데 아직, 네, 아직 안 된대요. 음. 나중에 네, 공연하거나 이럴 때. 유어시티 서울 드레스 코드. 드레스 코드 뭐 할까요? 추천받아요. 드레스 코드 삼월 일, 이 드레스 코드. 저 온, 그래, 아, 그때 그 별, 별과 달, 별과 달 들어있는 그거 하기로 한 거 아닌가? 온천천 알지? 온천천.
오늘은 십오 분까지만 하겠습니다. 네, 저 오늘 오늘 일찍 일어나서 좀 피곤해가지고 좀 일찍 자고 싶어요. 드레스 코드 초콜릿. <laughs> 초콜릿. 겁나 없겠는데? 아, 초콜릿 못 맞추고 하겠다. 크롭티요? 아, 나 그냥 다 입고 올 거야? 크롭티. Standing next to you. 크롭티가 좋아? 난 안 되겠어요. 배 싫어서 안 되지? 나도 안 돼요. 멕시코에 돌아오세요. Hola! A mí me gusta. Favorito. 크롭 입고 시스루 입고 쑥색나시 입고 초콜릿 가면 되겠다. 싫은데? 안 할 건데? 라이스 페이퍼. 라이스 페이퍼가 뭐야? 어, 뭐야. 이번 주 도쿄 공연도 재밌게 놀아요. 재밌게 놀아요. 우리 화이팅. 요코하마 화이팅. 요코하마 재밌게 할게요. 많이 오세요. 아, 진짜 다 봤으면 좋겠어. 난, 난 진짜 유아시티를 전 세계에 송출하면 안 되나? 전 세계 사람들이 볼 수 있는 방법 없나? 누구를 위한 크롭티. 크롭티 입으면 안 돼요. 왜냐면은 신경 쓰여가지고 계속. 아, 그, 아, 요, 그, 나고야지만 크롭티 아닌데. 그거 좀- 그냥 좀 짧은 티인데. 짠, 짠, 짠. 글루텐 프리 계속 하냐고? 네, 글루텐 프리 계속해요. 자, 한 삼 분만 더 하고 오늘 그냥 끝낼게요. 히, 실크 셔츠? 흰 실크 셔츠? 크롭티 vs 흰색 셔츠. 여러분들 뭐 입을래요? 여러분들 드레스 코드. 여러분들 뭐 입고 싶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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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글루텐 프리 진짜 너무 어려워. 한 시간도 못 가. 어렵지. 글루텐 프리 재밌나요? 재밌진 않죠. 힘들지. 아, 옷이 땀에 젖으면 너무 투명하게 비쳐서 라이스 페이퍼? 아, 아 이 부 흰 옷 입어달라고? 한국에서? 오케이. 그건 내가 그렇게 할게요. 이 부 드레스 코드 별? 오케이. 별로 합시다, 여러분. 별. 땅땅땅. 여러분 다 별 하세요. 뭐 약간 그 귀걸이 작은 별 이런 거 안 되고 좀, 좀 보이는 거 있잖아요. 좀 잘 보이게 좀. 아, 너무 부담스러우면 뭐, 네. 아무튼 별. 올해는 내년에 방영될 새 드라마 녹화해야죠. 모르겠어요. 네. 드라마 하면 너무 좋은데 드라마 하면 다른 걸 할 수가 없어. 다른 거 하고 싶어요. 하지만 더 잘 내려가는 거죠. 미끈노? 그러니까 언제 하나? 드라마 잘 모르겠어요. 하고 싶은데 드라마 하면 다른 걸 못해요. 민풍이? 민풍이 민풍이 버렸어요. <laughs> 사실 내 옆에 그 서랍 안에 넣어놨어요. 오빠 내일 운동할 거야? 운동은 뭐 맨날 하죠. 여러분 이제 저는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푹 주무시고요. 잘 자고 또 올게요, 여러분. 유어시티, 요코하마, 그리고 한국까지, 서울까지 열심히 준비할게요. 우리 또 나 시간 되면 올게요. 오늘은 일찍 끝내고 오늘 고생하셨고 굿나잇. 잘 자요. 사랑해요.